결론, 북한군은 왜 대한민국의 공무원 이대준, 예, 대깨문 이대준을 학살했나? 첫째, 누가 그랬나? 예, 문재인의 구일구 남북 군사 합의서 때문에 대한민국 국군이 구출할 수가 없었다. 구출할 수가 없었다. 구출할 수도 있었는데 문재인의 예, 불법적인 명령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게 정확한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 죽였다라고 의심하는 사람이 많아요. 두 번째, 북한군은 소연평도 근처까지 접근했다. 그러니까 실종당했다라고 하는 그 무궁화호 그 배까지 접근했다. 세 번째, 북한군이 무궁화호 선상에서 이대준을 납치하는 것이 씨씨티비에 그대로 다 촬영됐기 때문에 일곱 대가 고장 날 수밖에 없었다. 고장 안 나면은 다, 예, 깨 부셔지는 거죠. 그러니까 씨씨티비가 알아서 다 고장 나야 돼요. 아, 나 깨부시는 거 싫으니까, 아, 나 고장 날게 하고 씨씨티비가 자기가 고장 났어. 너무 무서워서. 예. 북한군이 거기에 찍혀 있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군요. 그리고 이대준이 납치당해서 끌려가는데도 한국군은 방치했던 거고, 그리고 거기서 중간에 이대준 씨가 도망을 쳤는데, 도망을 친 것을 사격을 해서 총을 맞아서 죽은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구명조끼 같은 것을 입었었으면은, 보통 그 무궁화호에서 근무를 할 때는 그 조끼를 입고 근무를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이대준 씨가 월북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바닷물에 뛰어들었다면은 구명조끼를 입었겠죠. 그럼 구명조끼를 입은 상태에서 총을 맞아도 시체는 바다 위에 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의 시신을 못 찾는다 그러잖아요. 이 시신을 못 찾는다라는 얘기가 뭐냐? 이 이대준 씨는 화장당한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 국방부가 화장당했다고 그랬잖아요. 화장당한 것도 아니고 휘발유가 끼얹어져서 화형당한 것도 아니다. 총 맞아서 이 사람이 바닷속 어딘가에 가라앉은 거죠. 바닷속 어딘가에 가라앉았다는 얘기는 구명조끼를 입지 못한 상태에서 끌려갔다라고 보는 것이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의 시신을 못 찾고 있는 거고, 이 사람의 이제 뭐 옷가지나 부유물 몇 가지가 북한 해군들이 이제 건져서 가져갔겠죠. 그 건져서 가져간 것을 이제 휘발유 끼얹고 불에 태우는 거를 이대준 씨가 불에 타서 사망했다라고 한국 국방부가 발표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예, 끌려가다가 도망쳤는데 총 맞아 죽었다라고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 자, 김정은 사과문은 가짜다.
자, 이대준을 죽인 책임자들은 누구냐? 문재인. 그리고 구일구 군사합의서를 국회에서 인준하지도 않았는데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가 마치 효력이 있는 것처럼 눈 감고 있는 국회의원들, 이 사람들도 역시 이대준 씨 그, 피, 시, 저기 살해 방조자다라고 보면 되겠고, 국방부 역시 마찬가지고, 물론 직접 살인자는 북한군이죠. 자, 그러면 향후에 서해안이나 동해안에서도 이와 같은 유사 사건이 다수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웬만하면요, 서해상이나 인천 앞바다에서 배 타고 여행 가는 거 가능한 한 하지 마세요. 동해안에서도 배 타고 동해상으로 나가는 거 여러분들 가능한 한 하지 마세요. 강원도 특히 저 경상남도, 경상북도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거기까지 북한군이 내려오지는 못하겠죠. 강원도 하여간 북쪽에서 배 타고 노는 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예, 서해안에서 배 타고 노는 거 정말 조심해야 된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